무슨 일이야? 학교 끝날 시간도 아닌데.
머리가 아파서 조퇴했어.
많이 아파? 지난번에는 배가 아프다고 하더니 약은 먹었어.
약 먹어도 소용없어. 계속 아프단 말이야.
병원 가서 검사해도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. 요새 자꾸 왜 그런데? 너 학교 가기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엄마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.
너 또 게임하고 있어? 아휴, 밤늦게까지 게임하고 늦게 일어나서 지각하고 앞으로 뭐가 되려고 그러는 거야?
우리 편의점에서 뭐 좀 먹고 들어갈까?
그래.
도대체 전화는 왜 안 받는 거야? 지금이 몇 시야?
주말만 되면 애가 뭘 하고 다니는지. 지난주에는 지갑에 손도 대더니.
너 지금이 몇 시야? 어딜 돌아다니다 이제 오는 거야?
상관하지 마.
너 요새 왜 밖으로 도니? 짜증만 내고. 이게 무슨 냄새야? 너 담배도 피니?
그냥 내버려둬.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을 알아? 짜증나.
여보, 요즘 제가 변했어요. 사춘기라 그런가?
사춘기면 저래도 돼?
매일 수업 시간에도 잠만 자고. 얼른 안 일어나? 성적도 계속 떨어지고 수업 시간에도 매일 자고 걱정이네.
한 게임 하러 가자.
싫어. 귀찮아. 혼자 있고 싶어.
웬일이야? 네가 농구 게임을 마다하고.
이대로 다 끝낼까?
뭐지?
엄마, 미안해. 내가 없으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아. 선생님, 하루하루가 너무 괴로워요. 더 이상 버티기 힘들 것 같아요.
어머,
어린이나 청소년의 우울증은 성인 우울증과 달리 우울하거나 슬픈 기분을 나타내기보다는 짜증을 내거나 신체 증상을 호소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우울증 때문에 늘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집중력이 저하되어 수업을 듣는데 어려움이 발생합니다. 그리고 일탈 행동이나 여러 가지 문제 행동을 보이며 이런 모습은 사춘기로 오해받기도 합니다. 정확한 평가와 치료를 받지 못하면 병을 키워 자살 등 심각한 결과가 초래됩니다.
힘든 일 있니? 엄마가 있잖아. 엄마한테 다 말해봐. 요즘 많이 힘든가 보구나. 무슨 일인지 선생님한테 말해줄 수 있니?
친구, 무슨 일 있어? 우리 만나서 이야기할까? 어떤 일인지 듣고 싶어.
그랬구나. 엄마가 네 힘든 마음을 몰랐었네. 이렇게 말해줘서 고맙다. 들어보니 의지만으로 극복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.
많이 힘들었겠다. 내가 상담받았던 의사 선생님 만나볼래? 정신건강복지센터 선생님이 소개해줬는데.
나 혼자 이겨내기 힘들었는데 이제 도움받고 싶어.
우울증은 감기와 같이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병입니다. 빨리 발견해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짜증도 줄고 집중력과 대인관계도 다시 개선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는 정신건강의학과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. 도움을 요청하세요.